자, 그 다음에 님아 오마 하거늘 사설시조인데 아까 평시조, 정형시조 봤으니까 사설시조 이어서 보고 있습니다. 자, 님이 오마 하거늘, 님이 온다고 해서 저녁밥을 일찍 지어 먹고 중문 나서 대문에 나가 지방 위에 앉아서 이수로 가액하고 오는가 건너산 바라봤어. 거머의 것 서있거니 님 같대요. 그래서 현대어로도 풀어놨으니까 보시면 되겠는데 지금 얘는 초장이 엄청나게 길어졌잖아. 그래서 사설시조의 특징을 잘 갖고 있는 거고, 자, 어떤 상황이냐면 님이 온다고 한 상황이야. 말 그대로. 1, 3-1 님이 온다고 한 상황이야. 그래서 어떻게? 님을 만나서 좋은 시간 보내고 싶으니까 저녁을 일찍 먹고 기다리고 있는 거죠. 그리고 마침 님 비슷한 게 보인 거야. 그 님 비슷한 게 뭐냐면 얘입니다. 검은횟들, 검듯 흰 듯. 그러니까 멀리서 보니까 흐릿흐릿하지만 내가 바라던 거니까 님 같은 거잖아. 자, 얘를 보통 뭐라고 표현했냐면 이렇게 표현했어요. 화자의 착각을 유발하는 것이라고 보통 표현해. 착각 유발 소재라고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화자의 착각 유발 소재라고 써주세요. 자, 그래서 화자의 착각 유발 소재 해석 네 번째까지 시적 상황 꼭 보셔야 돼. 착각을 유발할 수 있는 상황 정리해 주세요. 자, 되셨고. 자, 계속해서. 자, 그럼 다시 한번 볼게. 지금 초반부 님이 오마 해서 저녁을 일단 먹고 님을 지금 기다리고 있는 상황에 착각을 유발하는 것까지 크게 3-1, 2, 3, 4 대응시켜서 보셔야 돼. 됐지? 이렇게 제가 써드리는 이유가 왜 그런 거냐면 이렇게 정보를 분류해 보실 수 있으셔야 나중에 선지 판단이나 이런 것들이 편하게 되실 거거든. 자, 계속해서 볼게요. 자, 그러면 이제 시어에서 선생님이 좀 주목하신 부분은 뭐냐면 저녁밥을 먹고 바라보고 있는 이유. 저녁밥을 먹고 바라보는 이유는 왜 그래? 님이 온다고 했기 때문인 거죠. 그래서 님이 온다고 한 상황에 대한 반응 첫 번째, 밥을 일찍 일찍 먹고, 두 번째는 기다리고 있는 거죠. 자, 계속 볼게. 그래서 이제 네 번째 중요한 게 뭐라고? 님을 왔다고 착각하게 하는 그런 소재들 기억하셔야 돼. 자, 그래. 님을 착각하게 하는 소재, 이거는 무조건 출제되니까 꼭 기억하세요. 그 검어 했던 거. 자, 그래서 어떻게 님이 왔으니까 따라가야지. 그 님이 왔으니까 따라왔고, 곰비, 님비, 님비, 곰비, 천방, 지방, 지방, 천방인데 이렇게 네 글자가 반복되는 게 일종의 드립 같은 거였어요. 그래서 여기서 언어유희라고 일단 써놓으세요. 왜 언어유희인지는 차근차근 보시면 되겠어요. 자, 그래서 이제 봤더니 선생님께서 의성어와 의태어를 약간 구분을 해놓으셨거든요. 그래서 여기 앞부분을 전부 다 의태어라고 퉁치셨습니다. 의태부사라고 한번 써주세요. 자, 두 번째, 워렁퉁탕, 우당탕탕인 거잖아. 그러니까 여기는 의성부사라고 써주시고 선생님께서 의태부사와 의성부사를 구분하고 계시니까. 그래서 곰비, 님비라는 거 앞뒤, 님비, 곰비, 뒤, 앞 같은 앞과 뒤를 의미하는 단어고요. 천방, 지방, 지방, 천방. 근데 사실 여기를 뭐 의태어라고 보는 이유는 앞에 뒤에 이런 말들이 나왔으니까. 천방지축이라는 것도 천, 하늘천, 방, 뭐 사방, 그래서 지, 땅지, 그래서 하늘로 솟았다가 아래로 갔다가, 그러니까 곤빈인비라는 게 앞 뒤고요. 천방지방이라는 게 위 아래인 거거든. 그래서 앞뒤 위아래로 막 왔다 갔다 하면서 갔다는 얘기니까 형태를 흉내냈다, 의태어다라고 얘기하신 거고. 자, 그리고 워렁퉁탕, 우당탕탕이니까 이거는 뭘 떨어뜨렸을 때 그런 소리잖아. 여기는 의성어라고 정리해 놓으시면 되겠네. 그래서 어떻게 한 거야? 이런 검어 휘뜬 것 때문에 반응을 한 거죠. 님이 오셨기 때문에 나는 빨리 가야 돼. 그래서 버선을, 신발도 옛날에는 되게 불편했으니까 들고 내가 맨발로 뛰어가는 그런 상황을 비유한 거지. 그래서 가서 보니까 확인을 했어. 확인을 해보니까 뭐야? 3대라고 풀이 있었던 거야. 그러니까 님을 풀하고 내가 착각을 한 거지. 우리도 이제 약속 나가가지고, 뭐 소개팅 나가가지고, 쟨가? 쟨가? 해서 봤더니 다른 사람 같은 느낌이셨던 거죠. 자, 그리고 하나 더 얘기해야 돼, 얘들아. 7월 사흘 날이라고 얘기했잖아. 7월 사흘이 뭐야? 7월 사흘, 3일이야, 3일. 그래서 7월 3일이라는 구체적인 시간이 나와 있다를 확인해 주세요. 다시 한번 얘기한다. 7월 3일이라는 구체적인 시간이 나와 있다는 걸 확인해 주세요. 됐죠, 여기까지. 자, 이어서 이제 가볼게, 얘들아. 자, 일단 선생님께서 중요하게 생각하신 시어를 확인할 건데, 자, 정의말이라는 게 선생님께서는 인과 해포를 하는 말인데, 그러니까 정에 있는 말 정도로 보시면 되겠어요. 그러니까 정, 감정이지. 그러니까 감정에 대한 말이니까, 님과의 감정과 관련된 말이니까 정리한 거고, 아까도 얘기했지. 내가 착각한 대상이 그 추출이 3대였다는 거야. 주출이 3대였다는 거야. 자, 3의 줄기고, 다시 한번 얘기한다. 여기 나와 있는 얘랑 여기로 이어지는 거 꼭 보셔야 되고, 내가 님으로 착각한 대상 별표 3개 치시고, 얘는 무조건 출제됩니다. 놓치지 마십시오. 자, 그럼 봐. 선생님께서 여기서 기대감의 극대화라고 표현했는데, 여기다가 그래프를 그리면 이렇게 될 것 같아. 초장, 중장, 종장에서 기대감이라고 보자면 어떻게 된 거야? 자, 님이 온다는 소식에서 나는 일단 마음이 좀 올라간 상태예요. 자, 그리고 내가 3대를 봤을 때 더 올라갔고, 3대를 확인하는 순간 변곡점 끝이는 거야. 자, 정리해 볼게. 그러면 여기는 3대임을 확인한 거야. 여기는 내가 님이라고 착각한 거야. 그리고 님에 대한 소식을 들은 거야. 그래서 이렇게 순간순간별로 기대감이 훅 올라간다는 거 확인해 주시고, 기대감 꺾이는 거는 더 훅 꺾여야 되겠네. 이렇게 정리해 보시면 되겠어. 됐니? 자, 정리하셨고 넘어가서 이제 마지막. 에이구 라고 하면서 이제 중요한 부분은 뭐라고? 여기 삼음절. 밤이었으니까 다행이지 낮이었으면 나무 웃길 뻔했다 라고 하면서 끝났네. 됐죠? 여기까지.
자, 그럼 볼게. 자, 뭐라고 반응했냐면 여기서는 웃음으로 반응한 거야, 얘들아. 아휴, 그래. 낮이었으니까, 낮이었으면 남들 보면서 다 비웃었을 텐데 밤이어서 다행이네 라고 마무리 졌다는 거니까 웃음으로 웃음으로 승화를 했다 정리해 보시면 되겠고, 기본적인 단어들, 웃길 뻔했다, 못 쳐라, 냅둬라, 아이고 다행이다, 약간 이런 느낌 오시면 되겠고, 아까도 얘기했지, 원래는 실망이었거든. 근데 실망보다도 아, 님 아니네? 라고 웃으면서 넘겼다는 거니까 낙천성, 해학성을 선생님께서 중요하게 보셨고요. 아까도 얘기했지만 멋적음, 낙천성, 해학성 바꿔 얘기하면 뭐다? 겸연쩍다 라는 단어도 기억을 해놓으시면 될 것 같다. 자, 아까 얘기했던 종장의 첫 음절, 3음절로 시작하는 거 놓치면 안 되고, 평시조의 형식적 특징인데 이건 어디서부터 왔다? 네, 향가, 19채의 낙구에서부터 왔다. 자, 그리고 감탄형으로 종장을 시작하면서 고조된 정서를 표현했다. 그 다음에 시상전환을 했다는데, 이 전환이라는 표현을 일단 선생님께 썼으니까 필기는 해두시되 이것도 나중에 제가 자세히 기회가 될 때 정리해드릴게요. 자, 이어지는 내용을 일단 볼게요. 아까도 얘기했지만 이제 사설시조고, 기본적으로 사설시조는 3단 구성이라고 한다 그랬고요. 해학이 있고 과장이 있다라고 얘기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미 없는 상황에서 오기를 기다리고 있다. 그리고 그리움의 정서라든지 오기를 바라는 마음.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뭐라고? 이 착각이라는 이 단어. 그럼 착각을 하게 하는 소재는 뭐였어? 검은 듯 흰 듯한 거. 그게 결국 뭐였던 거니? 3대였던 거죠. 놓치지 마시고 잘 정리하시면 될 것 같다. 그 다음 의성, 의태어도 놓치지 마시고요. 그 다음에 해학적이다, 희극적이다 놓치지 않으셔야 되는 거고, 웃음 유발하는 화자의 행동을 해서 아까도 얘기했지만 봐봐. 허둥지둥 뛰어가는 부분들. 그 다음에 마구 건너가는 부분들. 아, 얘가 나를 속였다라고 표현하는 부분들, 남들이 못 봐서 다행이라고 여긴 부분들 다 놓치시면 안 되겠고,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원인에 해당하는 건 뭐였다? 그 3대가 마치 사람처럼 생겼던 거죠. 자, 이 부분이 항상 출제되는 포인트니까 이건 아마 객관식으로 한 문제 나올 것 같거든요. 객관식 한 문제 선지 4개 구성해서 하나 틀린 선지 4개 참 좋겠지. 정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주제는 님을 애타게 기다리는 마음이겠죠. 의성어, 의태어. 이 부분이 이제 선생님이 써주셔야 될 것 같긴 한데 행동을 희화화라고 쓰시면 될 것 같아. 왜냐면 지금 웃음 유발 표현이거든. 그래서 지금 선생님이 안 써주신 거는 꼭 확인을 해가지고 빈칸 메꿔가지고 오십시오. 자, 고생들 하셨고 나머지는 학교 선생님 진도 맞춰가지고 필기 오시면 또 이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마지막 하나 더. 지금 학교 선생님께서 보시니까 EBS 이렇게 문항 엮어서 내시는 거 보이시죠? 그러니까 요즘의 문제 특징인데 학교 선생님들께서 보시는 문제 은행이 EBS, 평가원 기출, 교육청 기출 같은 것들이거든. 그래서 제가 항상 이런 부분을 보충 영상하고 출제 예측 영상으로 만들어 드리고 있으니까 같이 활용해 보시면 큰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